자, 문제 분석합니다. 넓이가 16인 직사각형의 이웃한 두 변의 길이를 각각 x, y라 할 때, 뭐 x, y 곱한 건 16이겠죠? 자, 그때 이것의 값은 그랬습니다. 일단 x는 모두 양수고요. X의 루트에 x분의 y 플러스 x분의 1 분의 x분의 1 루트에 y분의 x 이렇게 되죠. 자, 일단 들어갈 땐 제곱으로 들어갑니다. 양수니까 그냥 들어갑니다. 그럼 x의 제곱 x분의 y 좀 이따 약분 될 거고요. x제곱분의 1 곱하기 y분의 x 이렇게 되겠죠. 약분돼서 루트 xy 플러스 얘는 이렇게 약분돼서 xy분의 1 되네요. 그럼 넓이는 xy 이웃이라는 게 바로 옆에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xy 곱하면 16이니까 16을 대입하면 그럼 4, 얘는 4분의 1이네요. 4분의 16이니까 4분의 17. 자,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. 정답 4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.